혼란시키고 있었습니다. 경기도 침체되고 이런 심각한 위기에 빠지고 헌법재판소는 어느 쪽 편이 더 강한지 국민 눈치 보느라고 판결도 100일을 넘겨버렸습니다. 이럴 바에는 차라리 대통령 탄핵은 국민투표에 붙이면 이런 갈등도 사법부가 국민 눈치 보는 이런 일도 없이 4개월이 아니라 45일이면 끝납니다. 4개월까지 걸릴 일도 없지 않습니까? 사법부가 그렇게 국민 눈치만 보면서 판결을 미루고 또 그리고 국회에서 그렇게 서로 싸울 필요도 없이 이거 국민투표에 붙이자. 앞으로 대통령 탄핵은 국민투표에 붙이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시간 낭비, 국력 손실, 국론 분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시간을 꺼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하자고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탄핵은 국회 한 100석 정도가 임기 내에 단 한 번 국민에게 대통령을 재신임 묻는 형식으로 탄핵 찬반 투표를 하는 것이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이번에 생각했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다수 의석, 절대 다수 의석 헌법을 통과시킬 수 있는 것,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은 지금은 대통령이 없습니다. 권한 대행을 계속 압박하고 권한 대행까지 탄핵한다고 지금 이렇게 민주당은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개헌하자고 했습니다. 근데 그 우원식 의장은 민주당 도움이 되는 민주당의 유리한 쪽으로 개정을 해버리면 우리는 북한처럼 민주당이 영구 집권 계획으로 법을 만들까 봐 그게 가장 두렵습니다. 거대 야당 마음대로 법을 통과할 수 있고 거기다 대통령까지 되어버리면 그 뭐 거부권 행사도 없이 무조건 통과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은 이번에 개헌하면서 대통령 탄핵은 임기 중 뭐 굳이 탄핵이 아니더라도 재신임을 물어서 국민 과반수 이상이 그 대통령을 신임하지 않는다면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걸 지금 국민 투표로 살 수 있도록 개헌을 해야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지도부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분열 조장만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대선 여론조사에서 30% 초중반에 계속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정하지 않았다 하는 여론조사는 지금 무당층이 38에서 40% 정도라고 하니 명태균 파동이나 그 전가 없이 깨끗한 이런 후보를 내서 힘을 모은다면